아, 먼저 김보경 선수입니다. 우동진 선수를 이 대 영으로 물리치고 사 강에 가장 먼저 진출한 우, 김보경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금년 나이 서른둘, 백칠십팔에 백팔 킬로그램, 대구광역시가 고향이며 능인고와 한림대를 졸업하였습니다.
네.
오금당기기와 장기전을 주특기로 하고 있는 선수지요.
네.
그에 맞서는 흥사과입니다.
노련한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신예 의성군청의 최성환 장사인데요.
의성군청 최성환 선수 입장.
네, 그렇습니다. 금년 나이 스물셋, 백팔십에 백팔 킬로그램, 경북 경주가 고향입니다.
네.
의성고와 동아대를 졸업하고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뭐 김보경 선수도 대구 출신이고 최성환 선수도 이쪽 경주 출신이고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 경상도 씨름의 이 두, 두 이제 신과 구가 맞붙게 되죠.
네. 특히 이제 최성환 선수는 의성고등학교 또 어떻게 보면 의성고등학교로서는 마지막 세대가 아닌가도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의성고등학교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의성고등에서 의성공고로 넘어가게 되죠.
네.
그래서 마지막 장사에 이 최성환 선수가 이름이 올라와 있습니다.
네, 김보경 선수 노련한 선수입니다. 그리고 최성환 선수는 아주 젊은 패기. 자, 김보경은 아래 씨름, 밑씨름을 구사하는 선수고 최성환은 유연성이 좋은 선수인데.
네, 그렇습니다. 양 선수의 경기력이 이 대조되지만은 또 이 최성환 선수 들배지기 외에 이 장기전도 유명한 선수입니다.
네. 네.
그렇지만은 이제 김보경 선수 같은 장기전을 한다 시더라도 최성환 선수는 위에서 고공에서 하는 장기전이고 이 김보경 선수 예, 땅 씨름이죠.
네.
예, 저공전입니다. 예, 지상전과 공중전이 맞붙게 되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김보경과 최성환, 그리고 최성환과 김보경, 나이는 아홉 살 차이.
네, 그렇습니다. 예, 씨름 무대 십 년 차의 김보경 선수와 예, 씨름 무대 이 년 차의 최성환 신예지요.
네. 이인봉 주심 서로의 어깨를 만져주면서 저렇게 좀 무릎을 꿇고 서로 삿발을 잡을 때도 잘 안 잡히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상대에 따라서, 어, 어쩔 때는 딱 잡았을 때 편한 김이 있지만은, 네, 때로는 저게 시합이 잘 안 풀릴 때는 또 삿바 감는 감이 또 힘들어집니다.
네. 자, 이 첫째 판부터 삿바 잡는데 서로 상당히 신경을 쓰고 있어요. 두 선수 일어났고 이제 첫째 판
준결승전 첫 번째 판.
시작됐어요. 김보경은 앞다리를 앞으로 냈고,
네, 그렇습니다. 상대의 중심보다 이 김보경 선수 중심이 낮죠, 지금 자세가.
네. 네, 무릎을 한번 오른쪽 무릎을 지금 대고 있어요. 손을.
어떤 의미일까요?
예, 지금 김보경 선수 상대 공격을 지금 미리 방어하죠. 잡채기!
잡채기! 보세요. 잡채기.
이야, 순식간에요.
기습 공격.
오.
지금 잡채기를 재미를 많이 봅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 뒷무릎과 상대가 중심이 지금 보면 상대의 중심을 미는 게 아니고 이 최성환 선수가 살짝 몸을 밉니다.
네.
그럴 때 앞무릎으로 기습 모션을 준 다음에 바로 잡채기로 날려버리죠.
네. 앞무릎 잡았다가 바로 잡채기.
네, 최성환 선수 깜짝 놀라 넘어지고 맙니다.
아, 네. 김보경. 본인의 특기 잡채기. 아, 이게 바로 경험이고 노련함이에요.
네, 그렇죠. 이 김보경 선수 상대의 중심 이동을 잘 파악하고 있습니다.
네. 최성환은 일격을 당했습니다.
네, 그래서 상-, 최성환 선수가 단점이 지금 보시면 같이 몸으로 살짝 가는 게 아니고 삿바로서 상대 중심을 흔들어줘야 되는데 지금 손에, 이제 손을 잡고 있는 삿바 보다가도 몸이 먼저 움직이기 때문에 저렇게 큰 동작으로 넘어지게 되는 겁니다.
네. 네. 시작은 오래 걸렸는데 시작하고 나서는 금방 끝났어요.
<laughs> 네, 눈 깜짝할 사이 끝났죠.
네. 저 삿바도 먼저 잡는 게 유리할까요? 기다렸다 나중에 잡는 게 유리할까요?
아, 그거는 이제 개인적 선수의 특향이 다르, 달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선수 시절에 상대 몸보다 늦게 잡습니다.
네. 네. 늦게.
네, 그래야지 저는 편안하게 여유 있게, 어, 죽을 만큼 주고 그다음에 잡을 만큼 잡기 때문에 개인적인 특성이 있습니다.
황정목 감독도 이제 눈에 이제 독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네, 지금 이제 눈빛으로 상대의 기운을 지금 북돋아주고 있습니다.
<laughs> 최지현 감독은 편안한 표정.
두 번째 판도 기대가 됩니다.
둘째 판.
최진환 감독과 시태근 코치는 이제 표정에 변화가 잘 없습니다.
맞아요.
네.
아, 청사파 김보경 경고받았어요.
네, 어깨를 너무 과하게 한다 해서 네, 경고를 받았죠.
네. 자, 들어봤습니다. 최성환. 들고. 자, 방어합니다. 방어하고 있는 김보경. 잡채기. 아, 여기 다시 잡채기 빠졌어요. 자, 파고들어요, 두 선수.
파고드는 김보경.
자, 머리 빠지고. 자, 밀어봅니다. 뒷무릎까지.
잡채기 뒷무릎까지 시도했던 김보경. 청사파 공격 지시받습니다. 남은 시간 삼십 초. 반대쪽까지 시도했던 최성환.
아, 지금 접전이에요. 잠시 경기 중단.
경기 시간 이십오 초가 남은 상황입니다.
아, 지금 김보경에게 경고를 주는군요.
네, 적극적으로 공격하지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경고 두 개가 되면은
않은 김보경 선수에게 경고 일 회가 더 주어집니다.
네, 그렇죠. 먼저 손을 풀고 그다음 적극적인 공격을 하지 않는다
경고 이 회가 돼서 경기 시간
네,
해서 경고 이해가 됐기 때문에 더 잡기를 당하게 되죠.
이십오 초가 남은 상황에서 바로 최성환 선수의 더잡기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의료진 코피가 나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네, 최성환 선수 홍선파 쪽으로 이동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최성환 선수가 조금 부딪혔는데 보세요.
네, 상대 왼 뒷, 빗장을 걸었지만은 네, 잘 피한 모습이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지금 보이지 않는 몸싸움을 위해서 최성환 선수 입 안에 지금 상처가 난 것 같습니다.
네. 자, 의료진이 가서 어, 응급치료를 지금 해주고 있는데, 네.
네, 입 안에 상처가 나서 지금 피가 흐르고 있네요.
뭐 씨름 선수 남자입니다.
<laughs> 그렇죠.
네,
저러한 사소한 이제 철과상 정도 불꽃을 떨쳐버리고 또 일어나죠.
네, 네. 자, 여기서 부딪혔어요.
아, 여기서 네, 입과 머리가 부딪히는 바람에 입 안에 철과상을 입게 되었군요.
네, 네. 저는 이태현 교수가 이제 선수 시절에 이 장외로 떨어지는 것도 제가 봤거든요.
네, 과거에 천안, 천안장사 되었답니다.
<laughs> 네.
결승전에서.
김용현 선수였나요?
네, 그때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다가 네, 한번 넘어지고 아, 삼 대 이로 역전패 당했죠.
<laughs> 네.
<laughs>
자, 첫 판을 먼저 따냈습니다만은 이제 더 잡기를 당하고 있는 김보경. 기회가 왔어요.
네, 최성환 선수에게는 바로 이번에 기회지요.
최성환.
자신의 주특기 기술 들배지기를 더욱더 잘 구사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네. 네. 아주 성의 있게 아래에서부터 <laughs> 무릎을 꿇고 앉아서. <laughs>
네, 자기가 원하는 만큼 네, 잡은 것 같습니다.
네. 오 초가 이십오 초 남았는데, 네.
지금 보실 때 지금 손등을 보시면은 지금 손등이 밑으로 내려와 있죠.
네. 네.
네, 규정 삿발을 잡게 되면 손등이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손이 이제 목, 예, 목구가 가게 되면.
네. 하늘을 보게.
근데 삿발을 당길 때는 저런 식으로 안쪽으로 손등이 보이면서 손바닥으로 당겨주기 효과가 높아집니다.
네.
그래서 최성환 선수 앉으면서까지도 이 손등을 낮추기 위해서 이제 저, 저, 저 포즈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한 겁니다.
네. 더 잡기 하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은 이십오 초. 자, 더 잡았어요. 잡채기. 자, 밀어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자, 버티고 있습니다. 김보경.
네, 삿발을 챙겨야 됩니다. 이 최성환 선수.
네. 예전에 모재욱 선수의 자세를 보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김보경, 잡채기, 잡채기.
바닥에 바, 밀어치기.
아, 밀어치기. 일 대일 밀어치기. 재미있습니다.
네, 양 선수 재밌게 씨름하네요.
일 대일 원점으로 돌아갔어요.
아, 네, 보세요.
네, 최성환 선수 더잡기를 네, 효과적으로 잘 성공했네요. 네, 이 김보경 선수 밭다리 대치기를 하고 있었지만은 네, 최성환 선수 다리 핫발을 한 번 더 챙겨주면서 상대의 저 왼발을 안 넘어가게 지켜줍니다.
네, 네,
그러니까 중심에 있는 김보경 선수를 바로 반대편 뒤로 밀어치기로 제압을 하고 있네요.
네. 그야말로 씨름하면은 중심의 싸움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저 다리 기술 하나, 속기술 하나가 상대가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네,
그럼으로써 상대 중심을 흐트러 놓는 게 바로 우리 씨름의 묘미입니다.
네. 일 대 일, 이제 마지막 셋째 판 결승 진출을 다투고 있습니다.
아, 네, 신의 선수답게 얼굴이 똘망똘망합니다.
네. 아, 김보경 장사도 그 어느 때보다도 오늘 우승의 투지가 불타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 동계훈련이 한 해 농사를 짓는 건데 말이죠.
그렇죠. 이 바로 설날대회가 이 동계훈련의 결과를 네, 시험하는 장소죠.
네. 일 대 일 마지막 셋째 판.
네.
저렇게 서 있을 때 참 다음 판에 여러 수를 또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상대방 판에 했던 기술들을 머릿속에 굴리면서 그 다음에 또, 아, 김보경 선수 약간 좀 지친 기운이 좀 보이네요, 얼굴에.
네. 네.
결승전에 어느 선수가 진출할지 결정이 되겠습니다.
팔 강전에서도 우동진과 오래 시간을 끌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네.
이 김보경 선수 스타일이, 어, 씨름 방식이 바로 밑에서 장기전하는 씨름이기 때문에 많은 체력 소모가 요구되는 네, 선수입니다.
네. 네.
세 번째 판 기대되시죠? 양 선수에게 힘찬 박수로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셋째 판 우리 관중들 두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김보경 통산 두 번의 장사, 준우승 다섯 번.
기술이 마음껏 펼쳐 보이는
작년에는 어깨 부상 때문에 기록이 없었고 최성환 삼십 년 만에 대학생으로서 한라장사에 등극한 주인공입니다. 바로 이거 경산에서 이천십삼 년 추석 구월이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천십사 년 추석 때 그때 많은 또 기록이 세워났는데 그 중에 하나가 태백 금갑 형제 장사가 또 났죠.
네, 그렇습니다.
문형준, 문준석 이 형제 장사가 탄생하고 또 이번엔 또 경산대회에서 또 많은 좋은 경기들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 셋째 판. 자, 들었어요.
번쩍 들었습니다.
들어서 잡채기. 들어봤다가 다시 잡채기. 최성환. 자, 보세요. 잡채기, 잡채기, 잡채기. 최성환이 결승에 진출.
네, 신의 파워가 이겼군요.
아, 예. 최성환 잡채기 결승 진출.
아, 오래 걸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 신구의 싸움에서 네, 잡채기로 대치기 잡치기죠.
네.
먼저 이 김보경 선수가 잡치기를 하였지만은 그 중심을 이용해 상대의 중심을 돌리면서 반대로 자신이 잡치기로 이기죠. 네, 그렇습니다.
자,
바로 저게 상대 김보경 선수가 먼저 공격을 해야 위험했지만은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우리 이 최성환 선수입니다.
네. 지금 발목걸이까지 시도를 했었거든요.
네, 자신이 하시는 모든 기술 다 했죠, 금방.
네.
근데 아쉽게도 그 중심을 살아나는 동시에 상대의 중심이 왼쪽 가면은 이 우리의